네, 안녕하십니까. 애화몽입니다. 저희 그동안 골페위 하면서 느꼈던 그런 저희 노하우와 그 해서는 안 될 것, 그런 고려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여섯 가지 정도로 고려를 하시면 되겠는데요. 일단 그 진입 경로, 첫 번째로 진입 경로를 일단 보시고, 두 번째는 클성의 위치와 어, 어디서 처리할 것인지, 세 번째는 킹과, 킹과 퀸의 위치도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석궁의 위치, 어, 클성 유닛 처리할 때 이런 석궁을 그 겹치면 안 돼요. 퀸이, 퀸이나 석궁이 겹치면은 그 이제 골렘이 버티질 못합니다. 그리고 이제 대폭, 대형 폭탄의 위치도 상당히 중요한데요. 어, 법사의 이제 몰살 원인이 이제 대형 폭탄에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경험이 쌓이면 대폭의 위치를 미리 파악하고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빈, 빈자리가 여기, 여기, 어, 이렇게 여덟 군데가 있겠죠. 중앙에 대부분 이제 뇌전탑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클성 유닛이 아래에 있기 때문에 이제 아래쪽을 방어를 이제 염두에 두겠죠. 그러니까 요 사이에도 이제 대폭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어, 이쪽이나 이쪽, 거기도 두 개, 두 개 있을 거라고 이제 예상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마지막 후반부에 남은 타워들을 이제 어떻게 정리할 것인가, 호그나 벌룬, 뭐 몸빵을 내세울 것인지 그런 거를 고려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길, 어, 경로를 보자면은, 어, 지금 희성님은 여섯 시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여섯 시로 잡아보겠습니다. 대부분은 이제 꼭지점으로 투입하는 거는 좋지가 않아요. 왜냐하면은 이제 유닛이, 어, 폭탄병도 그렇고 가운데는 뽀개지지만 계속 투입하면 이제 사이드로 이제 퍼져나가서 가운데로 잘 도달을 안 하게. 근데 여기는 뭐 벽이 몇 개만 뽀개면은 이제 가운데로, 어, 들어갈 수 있게끔 이제 벽이 이제 잘 감싸서 뭐 여섯 시로 들어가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클성 유닛을 보면은 처리할 수 있으면은 처리하고 가는 게 대부분 좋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자이언트만으로도 빼낼 수 있는 그런 구조면은 뺄 수 있는 게 좋죠. 자이언트 한 두 마리 정도 여기다 이제 집어넣으면은 다 나오겠죠. 그리고 클성 유닛을 어디서 처리할 것인지, 어, 만약 안 빼고 처리한다면은 이런 넓은 이런 공장에서 이제 처리하는 게 좋습니다. 이게 벽에 걸리면은 벽에, 벽을 뚫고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오래 걸려요. 그때 골렘이 녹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클성 유닛을 자, 자, 여기서 골렘이 먼저 인식을 해버린다면은 어, 어떻게 우리가 준비가 되기도 전에 클성 유닛이 뛰어나오겠죠. 어, 초반부터 이제 나오게 하면 안 되고요. 골렘을 투입하고 벽을 뚫고 유닛이 한 삼분의 일 정도 투입돼서 클성 유닛이 나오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쪽 다크 엘릭서 저장소 근처에서 클성 병력과 조우하는 게 제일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클성 유닛은 일단 여기서 처리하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여섯 시로 이제 들어갈 때 골렘이 여기 위치하는데 이제 대포는 거기까지 사정거리가 안 미치죠. 석궁도 괜찮고. 근데 대포는 이제 어, 법사가 나중에 퍼져나갈 때 대포가 이제 그 법사를 위협하기 때문에 나중에 추가적인 몸빵이, 몸빵이 투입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거를 미리부터 이제 투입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진입 경로는 이제 여섯 시이기 때문에 어, 이제 처음에 맞지도 않는 대포를 미리 맞을 필요는 없는 거죠. 우리의 그 몸빵의 체력과 화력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최대한 적게 맞고 빨리 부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 미리부터 맞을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 방향으로 들어간다면은 이런 얘네들 방타가 다 작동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의 몸빵이 이제 줄어드는 거죠. 기본적으로 한 방향으로 이제 들어가는 거고, 한 방향으로 들어갈 때 나중에 걸리적거리는 것들을 이제 추가적으로 골렘으로 몸빵을 쏘는 거지, 처음부터 막 골렘을 여기저기 투입해서 맞을 필요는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석궁을 보시면은, 자, 이제 여기까지 딱 걸려 있기 때문에 어, 골렘을 이쪽에 투입했을 때 석궁은 맞지 않게 되겠죠. 근데 벽을 뚫고 다 들어가면 그때부터는 이제 석궁에 맞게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어, 일단, 어, 어, 일단 그렇고, 그리고 이제 클성 유닛 처리할 때도 너무 빨리 밀고 올라가면은 처음에는 이제 그 아처가 이제 벽을 넘어서 나오다가 골렘이 점점 전진하게 되면은 사거리가 가까워지기 때문에 법사는 저 뒤에 남게 됩니다. 그러면 벽을 부수는데 한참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골렘이 어느 정도 이제 어그로를 끌게 되면은 가만히 있어주는 게 좋아요. 다 나올 때까지. 그러니까 너무 빨리 밀어도 안 좋고 너무 천천히 밀어도 안 좋습니다. 그 타이밍을 잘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법사를 처음에 너무 많이 투입하지 마시고 처음에는 이제 길 정리 정도로 하나하나 투입하고, 그 다음에 벽 뚫고 킹, 퀸, 페카 정도 투입하고, 성 유닛이 나오기 시작할 때 그때쯤 법사나 발키리를 넣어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이제 유닛 투입 순서는 어, 이렇게 됩니다. 미리 생각을 하시고 보지 말고 그냥 따다다닥 누르셔야 돼요. 여섯 시로 들어가시면은 여기에 멈추게 되겠죠. 그때 이제 주변 건물 정리하기 위해서 법사 한 기를 여기 딱딱 붙입니다. 그리고 벽을 먼저 뚫어야 돼요. 킹, 퀸, 페카를 먼저 투입하면은 벽이 뚫리기 전에 이제 이 건물이 없어지기 때문에 사이드로 돌아가 버려요. 그래서 골렘, 법사 두 기, 해골 폭탄병, 그 다음에 주력 부대 삼분의 일 정도 투입을 하게 되면은 이제 그 주력 부대가 이제 가운데로 이제 다 몰리게 돼 있습니다. 이 금강까지 뭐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이제 주변 바로 옆에 있는 건물만 부셔주면은 가운데로 몰리게 돼 있어요. 골렘이 여기 멈추게 돼 있고 이제 이런 저장소를 이제 정리하기 시작하겠죠. 클성 유닛이 나오기 시작할 테고, 그때 이제 발키리나 법사를 추가 투입하시고, 이제 법사가 이제 사이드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때쯤 이제 골렘을 여기다 이제 추가 투입을 하시면 이제 되겠죠. 이런 아처 타워에 맞지 않도록 이 범위도 잘 보셔야 돼요. 이쪽에다 투입하면 아처 타워도 같이 맞게 되겠죠. 그러니까 한 이 정도에다 투입을 하면은 대포에만 이제 어그로를 끌게 될 겁니다. 그리고 뭐 나중에 중앙이 정리될 때쯤 그때 벽을 뚫어주시면 이제 골렘이 슬슬 위로 올라가겠죠. 그럼 뭐 이 대포나 아처 타워도 이제 몸빵을 하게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희성을 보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아처 타워가 쓸데없이 골렘을 때리고 있어요. 너무 넓게 들어간 거죠. 이거는 여섯 시인데 저 멀리서부터 미리 막고 있을 필요는 없다는 거죠. 자, 클성 유닛이 벌써 나오기 시작합니다. 어, 우리 유닛이 투입되지 않았는데 벌써 나오면은 이 골렘이 녹을 확률이 되게 높아요. 골렘은 딱 정확히 여섯 시에 들어갔어야지 여기 멈춰서 클성 유닛의 인식이 안 되는 겁니다. 어, 사실 이 위로 올라간 것도 좀 위험한 위치죠. 클성 유닛이 오른쪽으로 빠져나와서 그 당황스러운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벌써 아처 뭐 마법사 나오는데 우리 유닛은 하나도 준비가 안 돼 있어요. 자, 뚫고, 예, 지금 뭐 키, 킹이랑 법사 한 두 마리 정도 있고, 예, 저렇습니다. 페카도 들어가 있고, 예, 이미 저 골렘은 녹아서 지금 두 동강이 났어요. 지금 이쪽들 여기 있는 골렘도 이미 피가 바닥이죠. 그리고 어, 이, 이 골렘이 벽을 뚫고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석궁에 맞고 있어요. 차라리 벽을 안 뚫었으면은 좋았을 것 같은데, 예, 너무 석궁을 일찍 맞고 있죠. 그리고 이런 법사들도 사실, 예, 사실 골렘을 넓게 퍼뜨리는 이유가 법사가 죽지 않게 하기 위해서인데, 골렘보다 넓게 법사를 투입하면은 좋지 않죠. 골렘이 여기 있으면 이 정도까지만, 일곱 시에서 다섯 시까지만 투입을 해야겠죠. 예, 클성 유닛이 다 처리가 됐지만 골렘이 안 보입니다. 예, 예상대로 대폭이 저기 위치에 있었고요. 예, 이쪽 골렘도 이미, 세 시 쪽 골렘도 이미 녹았고요. 아홉 시 골렘도 이제 혼자, 이게 혼자 따로 노는 거예요. 이제 주력 유닛, 그 법사의 뒷받침 없이 그냥 몸빵만 가서 미리 죽는 거. 예, 역시 대폭이 이런 중앙대, 중앙에 위치하고 있겠죠. 예, 골렘이 이미 다 죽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클성 유닛은 좀, 음, 미리 저 꺼내지 마시고 어느 정도 삼분의 일 정도 투입한 다음에 마주치게끔, 그리고, 어, 쓸데없는 타워, 방어 타워 맞지 않기. 어, 주력 방향은 한 방향이고 그 법사를 보호하기 위한 골렘을 투입하는 것이다. 미리 저, 저 투입하시면 안 됩니다. 예, 뭐 다음에 또, 어, 좋은 기회 되면은 다시 한번 저 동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